대한민국의 조용기 목사님을 소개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삶에 낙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인생 행로에 많은 시련이 다가오고 그 시련 중에 우리는 마음이 연약해져서 낙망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가족관계에서 낙망할 때도 있고 사회생활, 대인관계, 사업에서 국가에 대하여 낙망할 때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낙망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습니까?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항상 기도하고 낙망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낙망에 대한 하나님의 대처는 기도인 것입니다. 기도는 인생의 전반적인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해답임을 예수님께서 여기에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고 하나님은 만사를 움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망될 때 기도하는 것 이외에 더 현명한 길이 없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예수께서 예를 들어 말씀하기를 한 도시에 불쌍한 과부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말만 들어도 벌써 낙망이 됩니다. 왜냐하면 남편을 잃었으니 충격적인 경험을 하고 큰 낙망을 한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 다음 또 남편이 생활 모든 여건을 조성해 주었는데 이제 낙망하고 살아갈 길이 없으니 또 낙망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자는 남편이 없으니 사람들이 무시하고 그리고 가볍게 대해서 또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하니까 낙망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낙망될 수 있는 그러한 인물을 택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마음에 낙망되겠습니까? 그래서 그곳 재판관에게 와서 나의 원한을 갚아주소서, 그렇게 부탁을 했는데 재판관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자라 더구나 과부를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과부가 뭐 아무리 호소해도 눈도 떠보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 과부는 아침에, 점심때, 저녁에 재판관이 재판소에서 들어갈 때, 나올 때 그 앞에 엎드려서 내 원한을 갚아주소서 외쳤습니다. 봄이 지나가고 여름이 다가와도 재판관은 관심이 없습니다. 여름이 지나가고 가을이 다가오는데 이 과부가 밤낮으로 와서 부르짖습니다. 이제 재판관의 마음속에 분내가 되었습니다. 자, 이 여자가 언제까지 이렇게 하니? 가을이 가고 겨울이 오고 찬바람이 불고 눈이 내려도 그는 뒤로 물러가지 않고 재판관 집 앞에 엎드려서 재판관이 출근할 때 내 원한을 갚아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가 퇴근할 때 또 내 원한을 갚아달라고 부르짖습니다. 나중에 재판관이 마음에 번뇌로워 견딜 수 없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되 이 과부가 밤낮 와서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고통스러워 견딜 수가 없다. 내 그 원한을 갚아주겠다. 그래서 재판관은 그 과부를 위해서 갚아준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그 과부의 원한을 갚아주고 문제를 해결했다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불의한 재판관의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성도의 간구를 천부께서 오랫동안 들어주지 않겠느냐? 아니라 신속히 들어주시겠다. 그러나 문제는 내가 올 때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건질게 내게 부르짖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겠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 와서 부르짖어도 기도 응답이 지연되고 기도에 별로 진전이 없을 때 낙심이 되지. 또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이유를 모르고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나? 왜 내 기도는 응답을 안 당하는가? 왜 나는 이 문제의 해답을 얻지 못하는가? 이러한 마음의 고통 때문에 낙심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기도를 막는 불의한 재판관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 과부가 와서 부르실 때 그 기도를 재판관이 막아버렸습니다. 그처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밤낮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막고 우리 기도가 응답되지 못하게 하려는 불의한 재판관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불의한 재판관은 바로 원수 마귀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기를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도적이 바로 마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귀, 즉 사탄이란 말은 대적자, 송사자, 참소자, 악한 자라고 번역되고 있습니다. 이 마귀 디아볼로스는 훼방하는 자, 시험하는 자, 악한 자로서 어찌하든지 우리 주를 믿는 사람들을 훼방하고 시험하고 악을 행하고 참수하고 대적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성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 보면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서 큰 음성에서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쫓겨났다고 말한 것입니다. 밤낮으로 우리들을 참수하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도록 훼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 일 장 구 절에 보면 사탄이 와서 욥을 참수했습니다. 사단이 야훼께 대답하여 가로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 이와 같이 욥을 참수했습니다. 스가랴서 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수아를 대적한 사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야훼의 사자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우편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야훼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바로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서는데 그 우편에 서서 막 마귀가 대적을 하고 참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과 저의 기도를 응답받지 못하도록 자꾸만 참수하는 원수 마귀가 있기 때문에 우리 기도에 훼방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성경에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서 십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보면 다니엘이 비록 파사 나라의 포로가 되어서 가 있었으나 그는 그 나라의 국무총리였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강가에 나가서 금식하며 동료들과 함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에 하루 기도에도 대답이 없습니다. 일주일 기도에도 대답이 없습니다. 열흘이 지나고 두 주간이 지나도 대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 함께 기도하던 친구들은 다 낙심해서 뒤로 물러가고 말았습니다. 다니엘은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하니까 스무 하루 만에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났습니다. 그때 천사가 와서 말하기를 내가 깨달으리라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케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들으신 바 되었으므로 내가 네 말로 인하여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국군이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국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군장 중 하나 미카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말일에 내 백성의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바로 우리의 불의한 재판관 중에 첫째인 것입니다. 이러므로 이 마귀와 싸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끈질긴 인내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쉽게 마귀가 물러가지 않은 것처럼 우리도 쉽게 물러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 공비들이 쉽게 항복합니까? 끝까지 버티고 저항하지 않습니까? 그걸 낙심해서 우리가 포기해버리면 다니면서 양민을 죽이고 파괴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추궁해야 되는 것처럼 마귀하고 대적하는 것도 우리가 쉽게 물러가지 않고 끝까지 대적을 하고 우리가 기도를 계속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불의한 재판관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았습니다. 우리가 많이 부르짖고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가 막혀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그 보배로운 피로 단번에 받지만은 하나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지고 하나님께 기도 응답을 받는 것은 우리의 생애 속에 불순종과 불신앙의 죄악이 청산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은 하나님의 축복과 응답은 하나님 앞에서의 순종과 믿음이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언제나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 매일같이 반드시 들여다보는 것이 거울 아닙니까? 아침에도 우리가 거울을 들여다보고 몸단장을 하고, 또 저녁에 우리 잠들기 때에도 거울을 들여다보고 몸단장을 합니다. 우리가 손을 씻을 때마다 거울을 들여다봅니다. 거울을 통해서 우리의 흠집을 발견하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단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영적인 거울인 하나님의 십계명을 늘 들여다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준 것은 이를 지킴으로 구원받으라는 것이 아니라 이 거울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영적인 단장을 바로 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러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불의한 재판관은 죄로서 죄가 우리의 기도를 막고 있는데 이 죄를 우리가 계명을 들여다보고 정결하고 깨끗하게 하고 기도해야 이 불의한 재판관을 극복하고 우리 기도가 상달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리는 야훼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두면 안 됩니다. 그는 영적인 간음입니다. 하나님은 그를 절대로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런 죄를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상에 절하지 말라고 했는데 금이나 은이나 돌이라 만든 우상에 절하는 사람은 거의 없겠지만은 우상에 절한 사람은 회개해야 하나님께 응답받습니다. 또 우상은 반드시 눈에 보이는 것만 우상이 됩니다. 부모, 처자, 지위, 명예, 권세, 부귀, 영화가 하나님보다 앞서면 그것 또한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우상을 제껴놓아야 우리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 부모님 성함도 망령되이 부르지 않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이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장난삼아 용후에 사용하고 망령되이 불러 무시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를 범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여러분, 오늘 우리의 안식일은 주일입니다. 이 주일 하루를 하나님께서 거룩히 지켜 주님과 대화를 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우리 마음대로 살고 주일날만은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하지 아니하면 우리 기도가 막힙니다. 하나님은 이 안식일날 교회에 나와서 주와 대화하는 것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거짓 증거하지 마라. 우리는 가만히 그대로 내버려두면 우리의 생각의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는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특별히 마음을 다스리지 아니하면 그냥 내버려두면 앉으면 늘 남의 흉봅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생각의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는 그대로 가만히 내버려두면 앉기만 하면 자녀들은 부모 흉보기도 하고 또 며느리는 시아버지, 시어머니, 시누이 뭐 그런 것을 흉보기도 하고 또 형제들은 이웃들을 흉보기도 하고 우리 목사들을 만나면 늘 다른 목사 흉을 봅니다. 이 목사들조차도 앉기만 하면은 다른 목사 흉을 본다고, 다른 목사 흉 안 보는 건 한 번도 내가 못 봤어. 그러니 우리 마음을 우리가 다스리지 아니하면 자꾸 남의 흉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남을 흉보게 되면 정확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거짓 정각이 됩니다. 자꾸 눈사람 좀 부풀어서 흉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런 죄를 회개하고 씻어놔야 하나님 앞에 기도가 응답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때문에 한번 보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응답 안 되는 이유를 이 거울을 들여다보면 알 수 있잖아요. 걸레 같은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못 서고 벌거벗고 못 서는 것처럼 우리가 온몸에 이렇게 더러운 것을 잔뜩 걸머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어떻게 기도하겠습니까? 이러므로 계명의 거울을 들여다보고 우리 스스로 마음속에 잘못된 것을 통회하고 자복하고 그래서 죄의 참수가 없도록 만들고 난 다음 하나님께 나가야 우리 기도가 응답되는 것입니다. 그냥 기도만 하고 때만 쓰면 되는 줄 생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죄악의 불의한 재판관을 다 극복하고 제껴놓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 불의한 재판관은 마음의 의심입니다. 마음속에 자꾸 의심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 응답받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제가 살아계신 것과 저를 간절히 찾는 자에게 복 주신 이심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러한 사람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여 얻을까 생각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의심하지 않고 단호한 믿음으로 기도를 해야지 의심이 불의한 재판관이 되어서 우리가 기도하면 자꾸 우리 기도를 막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의심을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속에 묵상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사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을 견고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한다고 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자꾸 묵상하고 깊이 되새겨보고 그리고 말씀을 마음속에 늘 기억해보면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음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믿음을 채워 의심의 불의한 재판관을 내어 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우리의 의심을 내어 쫓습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열심히 기도하면 기도가 우리 마음속의 의심을 녹여버리고 내어 쫓아버리고 마음속에 확신으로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돕기 위해서 와 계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의 말씀대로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라고 말하셨으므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님, 저희 마음을 붙잡아 주어서 내 마음속의 의심을 다 쫓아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속에 확실한 신앙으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 오면 의심의 재판관이 쫓겨나갑니다. 그리고 강하게 입술로 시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되리라고 했기 때문에 반드시 믿음은 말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믿은 바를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 믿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와 기도의 관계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용서하지 않고 마음에 원한을 품고 있으면 이게 불의한 재판관이 되어서 아무리 기도해도 기도를 자꾸 막는 것입니다. 믿음은 사랑의 열매입니다. 미움은 믿음을 잘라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마음속에 미움이나 원한이 있으면 이런 신앙의 뿌리를 삭독삭독 잘라버립니다. 그러나 용서해주고 마음의 사랑이 채워지면 사랑으로 말미암아 역사하는 믿음으로 믿음이 마음속에 굳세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열심히 예수를 믿고 환자가 오면은 환자에게 말씀을 전하고 약도 주고 안수기도도 해주기 위해서 고치는 의사 선생님인데, 자기 병원에 청년 한 사람이 심한 위궤양을 앓으면서 왔습니다. 그냥 위에서 피가 막 솟구쳐 오릅니다. 그런데 이 청년에 아무리 약을 주고 치료해도 배약이 뭐야? 위는 점점 더 나빠져. 나중에는 이 사람이 사경을 헤매게 됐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당신에게는 아무리 약을 줘도 소용없고 수술해도 소용이 없고 당신 죽는다. 그러나 내가 한 가지 묻고 싶은 것은 이 위를 이렇게 파헤치고 상처를 입히는 근본적인 원인이 당신 속에 있다. 당신 누구를 미워하느냐? 그러니까 하는 말이, 예, 미워합니다. 우리 할아버지가 이웃집 땅 경계선에서 경계선 때문에 설랑이를 하다가 이웃집 사람이 우리 할아버지를 밀어서 할아버지가 죽었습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아무리 법에 호소해도 이웃 사람은 부자고 능력이 있고 좋은 변호사를 사서 분명히 우리가 불의를 당했지만은 우리가 재판에는 지곤 합니다. 이래서 난 할아버지의 원수를 갚겠다고 어릴 때부터 결심을 하고 나는 지금 법과대학에 다니고 있습니다. 기어코 고등고시 합격하고 나는 변호사가 되어서 법관이 되어서 우리 할아버지의 원수를 갚으려고 주야로 나는 절치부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와 같은 원한을 품고 있는 이상 그것이 위궤양의 원인이다. 이 원한을 풀지 아니하면 절대로 안 한다. 이 청년 한 말이 나는 죽어도 이 원한을 풀 수 없다. 그러면 난 당신 치료할 수 없다. 한동안 병원에 안 오더랍니다. 나중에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러우니까 병원에 와서 선생님 날 도와달라고. 그렇다면 당신은 그 원한을 풀어야 됩니다. 그 원한 들린 사람을 용서해 줘야 됩니다. 나중에 당신이 법관이 되어서 공평한 법적인 재판을 내릴지언정 지금은 마음속에 미움을 사야 됩니다. 그래서 그 병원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고 그 미워하는 사람을 용서해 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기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그러자 비로소 그는 마음의 평화를 얻고 언제나 긴장 속에 살던 긴장이 풀려나고 그 다음 치료가 응답을 받아서 그 청년이 깨끗이 나았다는 그러한 간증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원한을 품고 미움을 가지고 있으면 이것이 불의한 재판관이 되어서 우리의 기도를 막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막는 이 불의한 재판관을 하나하나 극복하고 쫓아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판관이 불의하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기도에 인내가 필요합니다. 끝까지 참으며 낙망하지 말고 끈질기게 기도하면서 하나하나 불의한 재판관, 즉 불의한 마귀를 내어 쫓고 그 다음에 불의한 죄악을 다 내어 쫓고 그 다음 불의한 불신앙을 다 내어 쫓고 그 다음 불의한 미움을 마음속에 정리하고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 말씀합니다. 네 기도한 대로 될지어다. 우리의 끈질긴 기도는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얻으시고 여러분의 문제는 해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고 낙망하지 말라고 말한 것입니다. 낙망에 대한 처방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고 하나님의 손은 여러분의 운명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그게 오직 훼방하는 자가 불의한 재판관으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이 불의한 재판관을 극복만 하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인데, 여러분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의 가슴에 손 얹고 사탄을 대적하여 이기도록 인내심을 가지고 십계명의 거울을 들여다보고 내 마음속에 죄의 불의한 재판관을 다 회개하고 제껴버리고 의심을 내어 쫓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성령 도움을 받아 의심을 내어 쫓고 믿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는 마음에 미워하는 사람, 원한 들린 사람의 원한을 다 용서하고 풀어주고 나면은 반드시 기도가 응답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울면서 들어왔다가 웃으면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낭패와 실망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나왔다가 큰 기쁨과 승리를 가지고 나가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불의한 재판관 앞에 과부가 처참한 상황에 있었지만은 그의 인내 있는 기도를 통해서 그의 문제가 해결되고 슬픔은 기쁨으로 절망은 소망으로 변하는 것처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들도 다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 앞을 막고 있는 이 불의한 재판관을 하나하나 다 제껴놓고 나가게 도와주시옵시고 인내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